Welcome to the circus. 인생은 서커스, 날마다 서커스. 천막을 세우고 음악이 들리면 떨기찬 입장권 새하얀 솜사탕. 눈앞에 펼쳐진 이상한 세계. Welcome to the circus. 인생은 서커스, 날마다 서커스. 파란색 머리칼, 신기한 링마스터, 핑크색 파자마, 저 분리거린 방댕, 불꽃을 삼키는 그 작은 마술사. Welcome to the circus. 이것이야말로 지상 최대의 쇼. 안전망도 없는 공중곡예사, 아무 표정 없는 늙은 곡예사가 중얼거린다. 은퇴는 하지 않겠어. 언젠가 추락하겠지. 모두가 기다린 그 순간 추락하는 곡예사, 추락할 때 난 춤을 출 거야. 그날이야말로 지상 최대의 쇼, 쇼, 쇼. 은밀하게 모두 기다려온 쇼. 아무 표정 없는 늙은 곡예사가 추락한 쇼. 모두가 기억하겠지. 신나서 자랑하겠지. 모두가 공중곡예사가 추락하는 걸 봤어. 추락하는 순간 춤추던 춤을 추는 걸 봤어. 꿈에 걸까. 인생은 서커스, 날마다 서커스. 불꽃에 홀려서 천막을 태우고 음악에 홀려서.
중심을 잃어도 추락하는 순간 춤출 수 있다면 Welcome to the circus, welcome to the circus.
마지막 공연 했어요.
아, 바로 하면 되는 건가요?
네. 제가 진행해야 되나요? 자, 해볼게요.
네.
자, 마지막 공연을 하신 소감이 어떠신지요? 저부터 할까요?
어떠신지요?
아, 예, 여러분 정말 안녕하세요. 저는 빌리 고우티 역할을 맡은 손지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3월, 4월에 시작했죠, 우리가?
공연을 4월에.
예, 2월에 연습을 처음으로 시작해서
네.
지금 벌써 6월 말이 되었고 공연이 끝났습니다. 우선 제일 이화 부족한 언니와 함께 파트너와 함께 호흡을 맞춰준 제 파트너에게 정말 감사드립니다. <laughs> 그리고 저희 보이지 않는 스태프분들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약속을 해가지고 저 울면 이 twerking 같은 이상한 춤을 춰가지고 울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이 마지막이 아닐 거라는 것을 알기에 열심히 배우로서 부족한 점들을 훈련해서 더 좋은 작품으로 여러분들 만날 수 있도록 제가 노력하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도 되게 힘든 시기에 이렇게 마스크를 쓰고 공연장을 찾아와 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알렉산더와 데니 역할을 맡은 김이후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꽉 찬 객석과 함께 공연을 마무리할 수 있다는 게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지금 되게 너무 감사한 마음이 커요. 오늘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덕분에 공연 너무 즐겁게 마지막까지 행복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알렉산더라는 이렇게 좋은 작품과 또 좋은 역할을 만나서 진짜 <laughs> 부족한 저에게 너무나 큰 작품과 배역이 주어져서 이걸 담아내기 위해서 많이 저를 막 키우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저 혼자서 절대 못했을 것 같은데 진짜 너무 감사하게도 너무너무 좋은 스태프분들과 저희 팀 배우 동료들, 언니 오빠들, 윤희 만나게 돼서 너무 고맙다는 말을 꼭 하고 싶었고요. 또 특히 우리 언니한테 너무너무 고마워요. 언니를 보면서 많이 많이 배웠고 무대에서 정말 외로웠는데 서로만 붙들고 <laughs> 연습실 기간부터 정말 저희 둘이 서로 꼭 붙들고 이렇게 마지막까지 왔던 것 같아요. 저희가 첫 공이 끝나고 나서 들어가서 <laughs> 되게 꺼이꺼이 울었거든요. 막 이러면서 진짜 <laughs> 되게 꺼이꺼이 울었어요. 근데 그때는 이제 어떻게든 이 공연을 올려냈다는 거에 대해서 벅차기도 하고 막 여러 가지 감정이 들었던 것 같은데 그게 벌써 시간이 벌써 이렇게 돼서 이제 막공 인사를 하고 있네요. 정말 너무너무 감사한 시간이었고요. 이 무대에서 보낸 시간이 준비해온 멘트를 해볼게요. <clears throat> 이 무대에서 보낸 시간이 진짜로 제가 저기서 피날레 할 때 이제 저기 서서 언니 빌리의 뒷모습과 객석이 보여요. 피날레 장면에. 근데 어느 순간에 저기 서 있는데 참 언니가 인생을 쏟아내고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빌리고 또 언니가 공연하는 언니가 그게 너무 느껴져서 정말
나는 twerking을 하지 않아요.
<laughs>
절대.
네. 그래서 그게 저에게 정말 지금 하나요?
아니야, 아니야. 다른 걸 해야지. 자꾸.
네, 그게 느껴져서 정말 너무 감사했어요. 그래서 아, 우리의 인생의 한 토막이 지금 여기에서 흘러가고 있구나 했는데 또 다시 보니까 <laughs> 우리 관객분들도 정말 인생의 한 토막을 저희와 함께 하신 거잖아요. 귀한 시간 내주셔서 이렇게 자리를 채워주시고 저희는 정말 인생의 한 토막을 공유한 사람들이잖아요. 그렇게 생각이 드니까 제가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laughs> 진짜 너무너무 감사하고 아, 나는 정말 축복받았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마워요. 그동안 정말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마지막 남은 저기 정구 오빠랑 준영이를 응원하며 우리 주원이 오빠랑 윤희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윤희 감사합니다. 그럼 여러분 조심히 들어가세요.
갈게요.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